aquatic한 느낌이지만 플로럴 계열의 느낌이면서도 뭔가 시원한 느낌도 들지만 차분하고 포근한 파우더리한 이런 느낌들까지 다 잡아주는 모습이거든요. 그랬을 때 약간의 또 greenery함이 느껴지긴 하는데, greenery함이 뭔가 녹즙같이 날카로운 greenery함이라기보다는 살짝 부드럽고 포근하고 뭐가 절제된 greenery함, 연꽃의 파란 잎사귀, 굉장히 큼지막한 파란 잎사귀죠. 그 이름이 정확히 모르겠, 연꽃의 이렇게 잎사귀인지는 모르겠네요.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고 어, 이미지 또는 영상 footage 따가지고 어, 한번 어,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느낌들. 근데 얘가 이제 남녀 공용입니다. 남녀 공용, 어, 누구나 사용 가능하지만 제 기준으로는 남성적인 느낌이 강한 이런 남성분들은 잘 안 어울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남성적인 느낌 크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여자분들에게 굉장히 더 가깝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